아멘. 느헤미야 4장까지 읽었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구를 주셔서 좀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전쟁에 나가면 무기가 있어야 싸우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기를 하나씩 주시는 겁니다. 이제 그것을 받을 때에 의심 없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빨리 내 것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실 때만 가능하고요. 하나님이 또 거두어 가시면 어쩔 수가 없는데, 내 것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고 의심 없이 열심히 그것을 사용해야 됩니다. 열심히 사용하다 보면 그것이 영적 실제가 되어서 삶에 나타나게 됩니다. 사단 마귀를 물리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은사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주어지기 시작해서 내 질병도 치료할 수 있고 상대방 질병도 치료할 수 있고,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 도구, 무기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하시는 거거든요. 방언은 내가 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랬어요. 누가 하시는 기도라 그랬어요? 성령께서 내 육체를 통해서, 성령께서 내 입을 통해서, 성령께서 내 혀를 통해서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방언 기도는 너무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언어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늘의 언어이기 때문에 너무 좋은 거예요. 하늘 문을 여는 열쇠가 곧 하늘의 언어 방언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이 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했을까요? 사도 바울은요, 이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도구로 무기로 은사를 주기 시작하는데, 기본적인 9가지 은사는 물론인데 기본적인 그 방언의 은사를 받고 너무 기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감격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사단 마귀가 쳐들어와도 능히 그저 한마디면 다 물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러한 은총을 베푸셨대. 탄알 한 발 장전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장전할 것도 없고 쏠 수가 없잖아요. 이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이제 이 은혜를 받고 은혜 속에 살기를 원치 아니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어떤 무리들일까요? 사단의 무리들이에요. 사탄의 무리들. 사단 마귀는 이걸 가장 무서워합니다. 무기 가지면 자기들이 멸망할 날이 점점 가까워오니까. 이게 사단 마귀는 그래서 어떻게든지 못하게 막는 그러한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가 은혜 속에 사는 것을 가장 방해하고 좋아하는 놈들이 이 사단의 무리들이에요. 사단 마귀들. 그래서 의심이 들어올 때 물리쳐야 되고요. 자꾸 어떠한 이상한 소리가 들릴 때도 물리쳐야 되고요. 오직 예수 이름으로 계속해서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영적 실제가 돼요. 그것이 이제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하다가도 방언으로 막 말하고 싶고요. 그냥 막 말하고 싶은 거예요. 말하다가 보면 또 이제 통역도 되고요. 예언도 되고요. 깊은 은혜 속으로 점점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냥 성격이 그래서 그렇다고 그럴런지도 모르지만요. 내 가슴이 좀 확 뚫어지도록 그냥 뻥 뚫릴 정도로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요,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어떤 건지를 내가 깨닫게 돼요. 그냥 입속으로만 우물우물 하지 마시고 내 영 안에서 흘러나오는 성령이 내 영혼을 사로잡고 쫙 그냥 빨아 올리셔서 흡입력이 있어서 공기청정기 같이 이런 기도를 해보셔야 돼요. 그러면은요, 그때 주님과 나와 일체가 돼서 성령이 기도하고 이끌어 가시는 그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때가 정말 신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은혜 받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깔짝깔짝 하다가 맞추고 가고 깔짝깔짝 하다가 하면 이게 뭐 맛을 보기는 보는데 제대로 맛을 못 보니까 참 맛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확 열리도록 뚫리도록 마음껏 한번 해보세요. 옆에 사람 의식하지 말고. 얼마나 좋아요. 통성기도 시간인데 너무 좋잖아요. 혼자 가면서도. 그러면 깊은 은혜의 세계로 계속 인도한다. 사단 마귀는 누가 뭐라 그래도 물리쳐야 할 줄 믿습니다. 야, 니네 교회가 이상한 교회 아니냐. 그 뭐 코로나가 오는데도 예배도 그냥 계속 드리고 뭐 그랬고 요새 또 뭐 방언도 안 되며 요새 또 뭐 안수도 해준다며 야 거리두기 하는데 그런 거 의식할 필요 하나도 없어. 이게 나도 이거 안 하면 좋아. 힘도 안 들고 그냥 뭐 대충 하면 나도 좋아. 주님이 하게 하시니까 성령이 하게 하시니, 성령이 하게 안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빼곡히 와서 엎드릴 이유도 없잖아. 아무 유익이 없으면 왜 오겠어요, 여러분? 올 이유가 없지. 요즘 사람들은 얼마나 이해득실에 능통한지 몰라.
내가 이익이 없으면 절대로 안 갑니다. 손해나는데 왜 가? 예. 그러니까 예배 드려도 손해 날까 봐 안 오는 거잖아요. 내 유익이 있어야 가잖아. 아이, 우리 진짜 까놓고 얘기하자고. 그냥 뭐 여러 가지 와 돌려서 뭐 이리 쓰리 쿠션 하지 말고. 예. 그래야 하나님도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네. 마귀는 안 좋아한단 말이지. 마귀는 언제든지 그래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를 막 끌어내리고 못하게 하는 무리들이에요. 이게 사단 무리예요. 은혜 받지 못하게 하고 은사 받지 못하게 하고 주의 일에 동참하는 걸 못하게 하는 게 이 사탄이에요. 사탄. 에스라는 성전 건축, 성전 재건을 하는데 에스라는 거기에 종교적인 지도자였어요. 스룹바벨도 마찬가지. 에스라서는 성전 재건의 목적이, 성전 재건을 위해서 에스라는 쓰여진 거예요. 스룹바벨 성전을 위해서, 제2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느헤미야는 성곽 건축을 위해서 쓰여진 책이에요. 예루살렘 성을 다시금 복원하게 하기 위해서. 자, 에스라는 종교 지도자예요. 스룹바벨도 종교 지도자예요. 느헤미야서는 느헤미야가 기록했는데 느헤미야는 정치 지도자예요. 아닥사스다 왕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이 느헤미야예요. 에스라는 종교 지도자로서 학사 겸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스룹바벨은 그것을 맡아서 와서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했지요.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는, 너무 신임을 받는 술 맡은 관원장이었는데 고국에 예루살렘 성이 다 회파되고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기가 막혀서 금식하며 기도하며 왕 앞에 나가서 아뢰이면서 허락을 득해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금 재건하는 임무를 맡아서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애국자인지 몰라요. 우리에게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가 있어야 돼. 정치 지도자. 생명을 걸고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지도자가 있어야 돼요. 그 자리에 올라서 내가 투자한 것보다 더 많이 빼먹어야 되겠다, 이런 지도자들 말고 에스라와 같은 종교 지도자가 있어야 돼. 누군가는 영적으로 이끌어주고 칼에 맞아 죽어가도 말씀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이 백성을 이끌어 가리라 하는 이런 지도자가 있어요. 영적 지도자가. 영적 지도자가 없어요.
종교적인 지도자, 그다음에 정치적인 지도자가 필요한데 하나님이 좋은 모델로 에스라와 같은, 느헤미야와 같은 이러한 모델적인 지도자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살라고 하는 거죠. 1장에 가겠습니다. 하갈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지금 메데바사가 BC 538년에 메데바사가 바벨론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사 시대거든요. 페르시아 그 시대인데, 그때 느헤미야가 포로로 잡혀간 중에서 아닥사스다 왕의 궁궐에 거하면서 술 맡은 관원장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대로 되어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추천해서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총리 대신이 됐잖아요. 이 아닥사스다 왕 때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 느헤미야라는 거예요. 포로로 잡혀가서 출세한 거죠. 하나님이 그만큼 지위를 높여주신 거예요. 자, 이 그리스도인들도 좀 높은 관직에 지위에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리스도인들도 좀 부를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래야 일을 할 수 있어요. 만일 요셉이 총리가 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인도해서 고센 땅에 살게 하고 거기서 그렇게 살 수 있게 할 수 있겠어요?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부임하지 않았다면, 느헤미야가 후에 총독으로 유대 나라에 부임하게 되거든요. 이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아니었다면 정말 이 일을 할 수 있었을까? 불가능한 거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우리의 지위도 좀 높아져야 되고요. 부요함도 좀 있어야 주의 일을 하는 거예요. 뭐 맨 땅에서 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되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 중에 그래서 이러한 사람 저런 사람 여러 가지 재능에 따라서 달란트에 따라서 각기 각처에서 일을 하지만 거기에 필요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꼭 거기에서 하나님이 일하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느헤미야는 그 시대에 그렇게 필요했어요.
후에 에스더가 나오지만 에스더도 그 시대에 그렇게 필요하기 때문에 포로로 잡혀간 중에서도 왕비를 만드시고 그의 사촌 오빠 모르드개는 총리가 되어가지고 많은 수산궁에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요, 이스라엘을, 유대 나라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엄청난 웃지 못할 일이 생기는 거예요. 본토에, 본국에 있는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와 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니까요. 얼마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지요. 그도 그럴 것이 왕비가 유대인이고 총리가 유대인이니까 권한이 거의 다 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그러한 이제 에스더에 가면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느헤미야는 이 시대의 하나님 포로된 중에서 유대인들을 위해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3절 봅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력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통하면서 금식하고 기도했다. 간절한 기도. 금식은 생명을 걸고 하는 게 금식이거든요. 느헤미야가 지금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5절 같이 읽어요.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분이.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할렐루야. 시편 126편 5절 6절 말씀이잖아요. 그저 울게 하시면 펑펑 우세요. 하나님이 금식하게 하시면 금식도 하시고요. 철야하게 하시면 철야도 하시고요. 작정기도 시키시면 작정기도도 하시고요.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통하며 기도하는 시간은 너무너무 귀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나를 나되게 만들어주는 귀한 시간이에요. 말씀과 기도는 두 수레의 바퀴와 같아요. 바늘과 실과 같아요. 말씀만 말씀만 하면은요, 머리만 커져요. 가분수됩니다. 기도만 기도만 하면은요, 가슴은 뜨거워지고 가슴은 막 열이 나고 불타오르는데 말씀이 들어있지 않으면 이 열이 뜨거우면 어디로 가요? 위로 가요? 밑으로 가요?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그러니까 머리가 비었으니까 머리에 가서 뜨거움이 꽉 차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 불타. 머리 터져버려. 그냥 뇌출혈 돼버리고 말아. 예, 그래서 그래서 이 머리는 말씀으로 채워야 돼. 그래서 읽어야 돼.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한다. 자, 오른손 들으세요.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하자. 그래서 손가락 5개 준 거야. 폼으로 준 게 아니라 이거. 읽고 듣고 쓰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그 다음에는 시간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방언으로 기도를 하셔야 돼요. 묵상하면서도 하고 그저 부르면서도 하고 따따붙다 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해서 말씀과 기도가 수레의 두 바퀴와 같이 바늘의 실과 같이 동전의 앞뒷면과 같이 잘 조화가 이루어지면요, 밸런스가 맞는 거야. 밸런스. 제가 우리 몸의 밸런스를 어디에서 맞춰준다 그랬어요? 귀에서. 귀에서. 귀에 청각신경이 있는가 하면은 무슨 신경이 있다 그랬어요? 그건 아직도 잘 기억 못해. 전정신경이, 전정신경. 이 전정신경이 우리 몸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야. 여기 귀에 달팽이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 작은 먼지 같은 입자 하나만 떨어져도 사람은 돌고 마는 거예요. 그냥 막 뺑뺑 돌아. 그래서 어지러움증이 오는 거예요. 나중에 미네르인가 병인가 그걸로도 가는 거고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귀에 그런 작용이, 그런 기능이 있어요. 밸런스가 맞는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그래도 말씀과 기도가 밸런스를 맞아야 돼요. 밸런스가. 그러면 건강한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예요? 건강한 교회가 좋은, 큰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그렇다고 작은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식사하면서 얘기했는데 큰 교회는 대충 묻어서 대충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큰 교회예요. 죄송해요. 그렇다고 큰 교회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거기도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큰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대충 묻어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그냥 교회 안 나가도 누가 안 나가냐는 말을 하는 사람도 없고, 예배 한 번 드려도 뭐 한 번 드리냐고 하는 사람도 없고, 뭐 그냥 안 드려도 별로 관심 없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데요. 우리는 아무튼 말씀과 기도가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늘 거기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 말씀으로 베이직, 말씀으로 터전을 삼고 기초를 하고 그 위에 뭐를 세운다? 기도의 빌딩을 세우는 거예요. 말씀이 기초가 되어서 기도의 빌딩을 세우면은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견고합니다. 누가 뭐래도 넌 그래라, 난 이렇게 간다. 아주 확신이 있어요. 구원파 아니야, 구원파 할아버지가 와도 안 돼, 그거는. 그리고 저 신천지 아니야, 이만희가 와서 뭐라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견고한 터 위에 빌딩이 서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 넘어가는 거예요. 자빠지고 넘어지고 그냥.
그렇게 돼. 2장 가겠습니다. 2장. 아닥사스다 왕 제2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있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경 네 마음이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그냥 대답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이 시점에서 무엇을 원하실까? 내가 무엇을 구해야 왕이 바른 진단을 해서 나에게 허락하실까? 5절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족전에서 은혜를 받았사오며 나를 목전에서 은혜를 받았사오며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지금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느헤미야가 왕이 저를 선하게 보시려면 우리 고향에 조국에 돌아가서 성을 다시금 건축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왕에게 조언을, 왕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8절 보겠습니다. 8절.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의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같이 읽어요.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서 많이 보는 그러한 가끔 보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돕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돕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가 명예를 얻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도 부와 여러 가지를 누리는 것도 하나님의 선한 신이 도와주셔야 돼. 선한 손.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불가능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지 못하게 하시면 되는 일이 없어요. 하나님이 되게 하셔야 돼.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역사가 여러분 중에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많이 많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선한 손이 여러분들을 붙잡으시고 형통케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때 못마땅해 하는 부류가 나타나요. 사단이죠. 10절 보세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 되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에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지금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 지체 높은 그런 권력자가 왔다는 말을 듣고, 호론은 여기는 사마리아 사람을 말해요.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죠. 앗수르화 되어 가지고 이미 이방 종교를 믿고 이방 사람화 다 되었습니다. 그 호르 산발랏과 암몬 사람, 롯의 둘째 딸의 후손 암몬 사람, 늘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러한 나라죠. 산발랏과 도비야는 성전 건축을 할 때도 사단의 노릇을 하고 많이 어려움을 이렇게 가져다 주었는데요. 성곽, 예루살렘 성곽을 복원하는 그러한 일에도 자기들하고 상관도 없는데 이렇게 나와서 사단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13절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성곽은 무너졌고 성문은 다 불타 없어져. 17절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왔다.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 하기로 내가 20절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무리 사단들이 마귀들이 와서 도전을 하고 위협하고 그래도 끄떡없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세요. 이 느헤미야가 뭐라 그래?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사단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할렐루야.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나님. 다른 사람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니 그의 종들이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에이, 네가 할 일이나 하지 와서 콩나라 판나라 하지 마라. 우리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겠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함께 각 지파와 족속들이 나누어서 성곽을 건축하게 됩니다. 기니까 섹터별로 나누어 가지고 부분 부분 이렇게 다시 재건하게 되죠. 4장 가겠습니다. 3장에 그런 재건하는 모습 나오고 4장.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아니 지놈이 왜 분노하냐고. 예루살렘 성곽을 복원하는데 아무런 상관도 없는 지놈이, 우리가 은혜 받는데 아무런 상관도 없는 사단의 세력들이 왜 말이 많냐고. 그렇게 상관도 없잖아. 그러니까 사탄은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부흥되고 잘 되고 뭐 형통하고 이런 꼴을 못 봐. 그래서 싸움시키고 분란이 일어나게 하고 팔을 나누고 그냥 뭐 망하게 하고 그때 막 박수치는 놈들이 있다고. 우리가 여기서 은혜 받잖아요. 그러면 사단은 지붕 꼭대기에서 지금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기만 하면 가서 또 공격하는 놈이 사탄이라고. 그래서 예배드리다가 은혜 받고 어디 가서 다 쏟는다 그래? 주차장에 가서 다 쏟는데. 주차장에 가서. 예. 빼니 안 빼니 왜 여기다 대니 안 대니. 요새는 뭐 어디든지 주차장이 없으면 뭘 못해. 주차장 확보가 제일 급한 것 같아. 날아다니지 않는 이상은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이 산발랏과 도비야는 이런 일에 아주 앞장을 섰던 무리들입니다. 3절 보세요. 3절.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아니 말을 해도 어떻게 이렇게 해요. 여우가 올라가도 성이 무너진다? 그러니까 알길 우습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습니다. 7절 갑니다. 7절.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 다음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이놈들은 또 왜 분노하는 거야? 자기들이 성곽 건축하고 잘 되어가는데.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지들이 가서 뭐 치고 요란하게 하면은 그게 뭐 된다는 일이에요? 될 수 있는 일도 아닌데. 20절 말씀 읽고 마칠게요. 20절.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줄 믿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사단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혹시 은혜 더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오시고요. 질병 뭐 치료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그럼 우리 안수위원들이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주간 남았습니다. 은혜 주시고요. 성령으로도 충만케 하시고요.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단 마귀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오직 성령의 역사 충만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하시고 질병이 치료되며 문제가 해결되며 더 은혜 깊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안수할 텐데 안수위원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 더하시며 택배기사가 가서 선물 전달할 때 아멘으로 잘 받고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